그녀가 12살이면 12살 6개월까지는 서원이 검토 없이 곧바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녀가 서원을 하면 그것은 받아들여집니다. 우리는 그녀가 그 내용을 이해하든 이해하지 않든 아무것도 추가적으로 검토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절차가 자동으로 진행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그녀는 이미 여자로 간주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2세 반에 이르게 되면 그녀는 사회적으로나 법적으로 이미 성인으로 간주됩니다. 12세 반이 되면 아버지가 그녀의 서원을 취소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여성으로 간주됩니다. 물론 오늘날 유대인의 세계에 살고 있다면 12살 소녀를 여성으로 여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할라카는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요즘 여성들은 일반적으로 18세, 19세, 20세 또는 그 이상에 결혼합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느리지만 확실하게 더 많은 시간이 걸릴지라도 점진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 사회가 성숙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세속 사회에서는 상황이 심각합니다. 12살 아이는 결혼을 못한다고 하지만 남자친구와 결혼한 것처럼 행동합니다. 남자친구를 집에 자우며 죄를 저지르고 부모와 함께 게히놈의 consequences를 직면합니다. 결혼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녀는 그 남자친구가 집에 자고 죄를 함께 지어 부모와 함께 게헤놈으로 갈 수 있지만 결혼하는 것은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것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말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토라에 반대되는 방식입니다.